네, 안녕하세요. 나무입니다. 제가, 아니, 포메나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포켓 메이플 스토리를 해볼 건데요. 네, 제가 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있습니다. 새로운 템도 나왔다. 네, 좋은 거, 쓰레기. 오늘은 던전 플레이 스톰피 던전을 해볼 건데요. 솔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메이플스토리 방송을 안 찍었는데요. 메이플스토리 방송이 이게 처음이라서 많이 봐주세요. 일단 대포를 쏴줍니다. 빨리 미사일만 계속 쏴줍니다. 맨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는 미사일이 꿀이에요. 꿀. 미사일이 꿀 빨아요. 레벨업 할 때. 그러니까 미사일을 많이, 미사일은 10까지만 올려주세요. 마스터 해주세요. 10까지. 그다음에 제가 찍을 거는 이 블렌을 찍을 건데요. 블렌을 찍을 거예요. 블렌을 찍을 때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던전 한 개 더 둘 건데요. 그 던전은 뭐였지? 아, 장난감 그 나라 있죠? 여기를 장난감 거기 던전을 들어가 볼게요. 근데 그거 저가 깰 수 있을 거예요. 이쪽이 30일부터인데. 아우, 짜증나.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텐데. 아이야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저도 스톰피도 깰 거예요. 아, 펫은 뽑기에서 뽑았습니다. 프리미엄 펫. 네, 빨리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. 가자. 덤벼! 얘네 일반 공격도 세네요. 100까지 들어가고.
미사일을 아껴 써야겠어. 미사일 안 싸죠? 됐다. 얘네 너무 강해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네, 저 닉네임은 포메나무TV니까 친추를 걸어주세요. 제가 원래 재능 육성기 처음부터 시작하는 걸 찍었는데 15분이 지났다고 방송을 못 올린 데서 올렸어요. 죄송하고요. 다음부터는 15분을 안 먹겠습니다. 뭐야? 죽어. 와, 경험치 보세요. 많이 오르네요. 한 판 하면. 완전 많이 올라와요. 여기서는 경험치 됐다. 네, 여러분 친구 걸어주세요. 제가 친구가 4명밖에 없어서. 네, 됐다. 이제 보스를 잡는 영상을 올릴 건데 이렇게 내려가면 빨리 내려갈 수 있습니다. 데미지는 와 200. 미사일로 죽이는 게 낫겠다. 와, 피 빨리 단다. 튀자. 빨리 튀어야 돼요. 얘한테 한 2번, 3번 맞으면 죽을걸요? 나이스, 나이스. 근데 게이지가 없어. 이걸 쓰자. 피 얼마 안 달아, 이거. 게이지가 4개 정도 되면 쓰겠습니다, 미사일. 근데 너무 세. 죽어. 죽으라고. 아! 시청자분들을 위해 돈을 날리겠습니다. 죽어.
이렇게만 계속 하면 될 거예요. 깼다! 드디어 깼네요. 드디어 깼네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다음 편에는 장난감 테라스트 그게 있습니다. 바이바이.